그런데 차가 또 섰습니다. 삽과 자루는 또 왜 콧노래까지 부르고, 에? 무슨 일 있어요? 아니 이게 뭐길래 이렇게 신나서 뿌리는 거예요?
나무 영양제예요.
나무 영양제요?
토끼똥이에요.
토끼똥이요?
토끼똥을 감나무에 주는 게 저의 성공 비법이에요.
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두 번째, 토끼 분변 퇴비로 감의 품질을 높여라.
과수나무는 이 수확한 다음에 12월 25일 전에 이 퇴비나 이런 걸 줘야지만 이듬해 확실히 순이고 모든 게 영양제 받아가지고 잘 돋고 그러죠. 그래서 가을에 이거 꼭 퇴비가 필요해요.
감을 내어준 나무를 위한 퇴비, 잊지 않고 내년을 준비하는 부자농부입니다.